사장님 이거 아니 양파 쓸 줄 아시죠? 이거 이렇게 해서 다지는 거 아세요?
네네네.
이렇게, 이렇게, 이거 할 줄 아시죠?
네. 네네네.
이것 좀 해주세요.
네.
다지세요.
네.
그 사이에 저는 춘장을 튀기고 있을 테니까 춘장 튀기는 건 알죠?
기름에.
네. 일단 두 봉지만 할게요.
두 봉지요?
네.
네.
약식으로 가르쳐 드릴게요. 원래는 춘장 볶고 따로따로 해야 되는데, 아, 파도 좀 썰어 놓으세요.
어, 얼마큼요?
반만 하세요, 반. 그거.
아니요.
네.
요만큼 하면 되겠네요.
예.
이건 그냥 동그랗게 쓸어요? 아니면?
예, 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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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시면 돼요.
아, 네.
쓸고 계시면 춘, 춘장 하나, 한, 한 하나에 종이컵으로 두 개 정도요.
두 개요?
예.
춘장 하나에?
하나에, 저거 한 봉지에.
아, 하나에, 아. 하나에 하나?
하나에 두 개요.
하나에 두 개요?
예.
아, 적어야 될 것 같은데.
아니요, 적어 드릴게요.
아, 네.
넣어주세요.
넣어요? 다 넣어요?
파, 예.
파만? 아니, 양파도.
파만.
파만?
이 바닥 안 눌리게 잘 하셔야 돼요.
네. 그러면 코팅팬 쓰는 게 훨씬 낫겠죠.
아, 그러죠.
네.
이거 그대로 또 한번 직접 해보세요.
네네네네.
아, 이거 시장에 냄새 좀 풍기겠는데요.
근데 사실 딱 저기 돌출된 저기에서 떡볶이 냄새가 풍기는 게 정말 이상적이잖아요.
네? 음. 아, 그렇죠.
그렇죠.
예.
<laughs>
어우, 짜장 냄새 여기까지 오는 것 같다.
음.
간장 컵으로 두 컵.
두 컵. 상관없이. 간장은 종류 상관없이요?
예, 진간장이요. 아, 간장은 가만 있어봐. 한 컵.
한 컵이요?
예. 굴소스 같은 거 없죠?
있어요.
있어요?
네. 여기요.
굴소스 반 컵.
한 컵.
한 삼분의 일만 넣으면 되겠다.
삼분의 일.
예. 설탕
설탕이요?
좀 그 대신 짜장보다 좀 달짝지근해야죠. 떡볶이니까. 일반 짜장 소스보다는 지금 간장하고 설탕이 많이 들어간 거예요.
음.
떡볶이용이니까. 됐어요?
네. 잠시만 기름 온도 좀 네.
기름 좀 줄여야겠네. 예. 색깔이 약간 뿔거져, 빨개졌네?
아, 이게 그 그냥 짜장 떡볶이가 아니라 거기 거기 좀 개조했는데 한번 드셔보실래요?
예. 예. 좀 개, 개조하신 거예요? 아, 그러셨어요? 그때 했던 거에서 조금 손 보신 거예요?
네네네네.
음.
아, 떨려요.
왜 떨려요?
맛이 어떨까?
사장님은 조금 긴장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고요. 이 백종원 대표의 뒷모습을 또 유심히 쳐다보는 우리 사장님.
네.
아, 이 웃음은 뭐죠?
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사장님, 이거 아니 짜장 떡볶이에다 뭔 짓을 해놓으신 거예요, 이거?
어, 맛없어요.
그 뭔 짓을 해놓으신 거예요? 위에 올려 보내보세요.
아, 왔습니까?
아, 짜장, 짜장 떡볶이 왔습니다.
아, 그건 거죠? 사장님이 이 주 동안, 예, 아, 열심히 고민해서 만든.
네. 지난번과는 확실히 좀 다른.
고맙습니다. 짜장 떡볶이. 자, 이 주 동안 연습하신 거.
야,
심심.
신기하다.
왜요?
짜장 떡볶이인데 매워. 아, 짜장 떡볶이인데 매워.
귀에 맵고. 저 근데 약간 심, 심심, 첫맛이 심심.
어, 짜장이라기보다는 그냥 짜, 좀.
음. 아.
그게 짜장 맛이 안 나서 그래.
짜장 맛이 날까 싶어서 기다리면 매운맛이 나요.
아이고. 갖고 나오세요.
네.
자, 사장님 드셔보세요. 이걸 왜 드시라고 그러시냐면 이렇게 하려면 뭐더러 이렇게 어렵게 하냐 이거요.
볶을, 볶을 필요가 없다 이거죠?
그렇지. 이게 더 맛있지. 아니, 죽어라 소스 만들어줬더니 난 참 잘해. 마트에 파는 거 갖고도 이렇게 만들잖아요. 난 떡볶이집을 해야 되겠다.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팔면 아, 짜장 떡볶이가 있었구나, 짜장 떡볶이 말이 되네라고 하는 거지만 누구든지 만들죠 이건. 이게 제가 저걸 만들어 드린 이유는 이 맛은 얼마든지 근처에서 이렇게 어렵게 할 필요도 없고 쉽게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.
네네.
더 쉽게. 근데 문제는 이런 맛은 누구든지 만들어요. 그럼 고작 여기를, 정작 여기를 올 이유가 없지. 아, 짜장면에서 나는 맛이 짜, 떡볶이에서 나는 맛이 있어라는 그 집에 가면 그 맛이 있어가 돼야 되는데 이런 떡볶이는 뭐 얼마든지 어느 집이든 다 만들 수 있어요. 사장님만, 사장님께 알려드리는 짜장, 짜장 소스는 이게 아니에요.
네.
분명히 충분히 묵직하고 두터운 맛의, 맛의 짜장 소스를 가르쳐드리는데 사장님이 지금 만드신 거는 사장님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맛으로 지금 간 거예요.
네네.
개운한 맛이 나는 짜장 소스를 지금 만든 거예요.
네네.
그러니까 사장님이 지금 오늘 숙제는 잘 판단하셔서 확실하게 판단해서 어떤 걸 하실 건지 고민하셔서 갈 길을 정확하게 정해야 돼요.
네. 네. 알겠습니다.
알았죠?
네.
그것까지 더 고민을 하세요. 그래서 이따 오후에 다시 한번 얘기해 보자고요.
감사합니다.
네.
어, 우리 이제 속마음만 들으러 갔는데 어, 정인선 씨 오늘 못 보겠는데? <laughs>
한잔하고.
보여주시면
껴봐요. 여기 왼쪽으로 껴요.
왼쪽으로요.
왼쪽으로.
왼쪽을 끼고.
이게 오징어거든요.
아하.
그러면 장갑을 끼고 오징어를 잡아요.
네. 네. 우후! <laughs> 저 이런 거 진짜 잡는 거 좋아해요. 아니, 좋아하는 게 아니라 잘해요.
여기다 넣고, 그래서 모든 골고루 밀가루가 묻혀지게.
<laughs>
그래야 이 수분이 없어서 또 튀, 튀길 때 이렇게 덜 튀어요.
네.
물이랑 기름이 만나면 튀잖아요.
아. 네.
그러니까 좀 덜 튀는 현상이 나고.
음.
이렇게 봐봐요.
네.
이렇게 한 다음에 밑에 살짝 빼주고 샥 놓으시면 돼요.
아, 이렇게 좀 이렇게.
예, 하냐면 양 옆에 이렇게 꽃이 생기면서 그 부분이 익으면 더 바삭하거든요.
네. 아.
꽃이 생기면서 조금 더 바삭한 그런 게 있더라고요. 하실 수 있겠어요?
아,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어, 이거 너무.
할 수 있어요.
가만 있어봐요. 지금 이거 사장님이 백종원 대표가 됐네, 지금. 예?
쫙 잡고 해봐요.
자, 좀 빼고.
촥, 촥, 촥. 그렇죠. 그래서 촥 나요. 에, 잘하시네요.
맞아요?
에, 괜찮아요. 잘하시네요. 어, 이해력이 빠르시네요.
네.
똑똑하시네.
그러게요. 몇 점?
이쪽에 한 육십 점, 육십 점, 아, 육십 점, 육십 점, 육십 점.
아, 육십 점? 아, 멀다, 멀다, 멀다. 아, 역시.
어, 육십 점.
뭐 잘한다, 잘한다 하시면서 점수는 육십 점밖에 안 주시고.
아니. <laughs>
아니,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. 그냥 하시면 돼요.
아니, 이게, 어, 이게 되게, 어, 어려운 거구나. 그냥 뭔가 휘 저어서 넣는 건가? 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네요.
예, 이렇게 착착착착. 예, 착, 착. 예, 오, 잘했어요. 꽃 생겼어요. 맞죠? 이런 꽃이네요. 이런 꽃.
어!
이렇게, 이렇게.
어!
이렇게 뭔가 얼기설기한 꽃.
어!
이렇게 하면 <laughs> 나중에 바삭바삭하니 맛있어요.
어! 아, 그리고 보기에도 훨씬 먹음직스러워 보여요.
그죠?
어, 그렇구나.
그러니까 계속 튀기실 수 있죠?
네.
네, 계속 튀기세요. <laughs>
어, 잠깐만요. 제가, <laughs> 저 지금, 아, 예, 아, 예, 쉬세요.
전 좀 쉬, 전 좀 쉴게요.
제가 그러면, 어, 이거, 이거 지금 확실히 꽃을 예쁘게 만들어서, 어, 이거, 이거 마지막 거 괜찮다.
아이고, 네네네네네. 마음에 들죠? 마음에 들죠?
예, 어, 이.
오, 잘하네요, 이제.
그냥 안 보고 말씀하신 거예요.
봤어요, 봤어. 이렇게 하고 손님 오시면 인선 씨가 한번 이제 찍어볼래요? 이따가는?
예? 어떤, 어떤 걸 찍어요?
이거, 이거 이제 포장해서 뒤에서 찍고, 예, 요건 해보셨으니까.
예, 포장. 네.
그래도 골고루 해보시는 게 제가 너무 많은 일을 시키죠.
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
네, 그죠?
취업 박람회 <laughs> 체험하는 느낌.
그래도
잘 먹겠습니다.
드셔보세요.
떡을 넣었는데 민지가 씹히네요, 진짜. 고기가.
그럼요.
오, 고기가 많구나.
고기 많이 넣었어요. 예.
헉, 그러네요. 바로 씹혀요.
그래서 다 해, 밥을 찾으세요. 밥 비벼 먹고 싶다.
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.
알 거였죠.
네. 아, 뜨거워. 아, 맛있어.
뜨겁죠? 튀김이. 튀김이 좀 뜨거워요.
맛있어요.
맛있죠? 어, 맥주랑 먹어야 되는데.
음. 맥주가 생각이 날 것 같아요.
생각이 나죠?
<laughs> 아, 근데 여기 앉아서 이렇게 먹는 게 좋네요.
좀 느낌이 옛날 포차에서 먹는 느낌 나고, 그죠?
예. 예.
추억에 또 그런 느낌이 나요.
음.
어, 아, 정인선 씨 매니저가 이 집 처음 가서 먹어봤었었는데 손님처럼 정인선 씨가 <laughs> 거기 저 어, 매니저가 앉았던 그 자리에 앉아서.
어, 그럼요. 너무 좋죠, 너무 좋죠.
왜 손님들하고 사장님께서 여기서 맥주 짠 하셨다는지 알 것 같네요. <laughs>
그쵸?
분위기가 절로.
그죠? 한 사십 대, 사오십 대 중반 분들이 오시면 옛날 생각난다고 막 이래요. 옛날에 이렇게 처 있고 여기에 막 꼼장어 있고 닭발 있고 그래서 여기서 막 바로바로 조리해 주시잖아요.
아.
그런 생각 옛날 난다고.
그러게요. 진짜 그러기 딱 좋은 분위기네요, 진짜.
네. 고춧가루 뿌려 드셔보셨어요?
아니요, 지금 뿌려볼까요?
네, 한번 뿌려서, 예, 좀 매콤해요.
네.
매운 청, 고춧가루거든요.
이것도 맛있네요.
괜찮죠? 그것도 섞어서 드신 분도 맛있다고 하시고 그것도 맛있죠?
음, 이것도 맛있네요.
드시고 싶은 선택적으로 이렇게 드시고 싶으면 토핑, 그러니까는 가루가 토핑인 거죠.
그쵸. 음, 두 개 다 맛있네요.
음, 제가 원하는 건. 둘 다 맛있어요. 모든 사람들이 인선 씨처럼 그렇게 맛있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냥 삼분의 이 정도만 그렇게 말씀해 주셔도 성공한 것 같아요.
근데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음. 제가 이거는 남은 건 또 제가 갖고 가서 먹을게요.
예, 예, 예. 다 드시기 힘드시니까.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고마워요. 또 오징어까지 튀겨주시고.
아, 음.
뭐 드릴까요? 아, 그럼요.
<laughs> <laughs> 이거 두 개 제가.
네네. 앞치마는 벗고 가셔야 돼요.
아, 이거 사장님, 사장님 건데 제가 또.
<laughs>
자, 보세요.
음, 고추기름처럼 되겠다.
이런 다음에 물을, 이 물이죠?
네.
떡볶이 줘봐요. 일 인분만.
어, 일 인분?
예.
네. 그냥 우선 이렇게만 할게요.
사람들은 맛있다고 그러겠다. 이 정도, 이 정도만 해도 맛있다고 그러지. 이거, 이거 되게 매울 거예요, 아마. 몇 개, 몇 개 해드릴까요? 나 몇 개 해달라고 이렇게 좀 에다 좀 올려주세요. 어우, 씨. 오, 오, 매워. 나 물 좀 줘요. 오, 너무 맵게 했다.
아니, 너무 많이 찍어 드신 거죠?
어우, 매워.
아,
아,
제가 한번 먹어볼까요?
예, 먹어봐요. 오, 더 씨. 오, 소스 죽인다, 이거.
어, 저 매운한 사람 진짜 좋아하겠네요, 그럼.
죽을 것 같은데, 너무 좋아서.
좋아요, 좋아요. 후추향이 있어서 전 더 좋은 것 같아요.
원래 이게 그게 세게 만들었어요.
네.
내가 만들어, 만들어 놓고도 무섭다.
네, 저는 너무 좋아요.
이거 매운 거 원한다고 그러면 해주면 되겠네.
음.
고통스럽다고 얘기해. 고통의 소스라고 붙여놔요.
그니까요.
이건 매운 소스가 아니라 고통의 소스예요.
여기다 비치 가능할까요, 선생님?
아우, 비치해주는 게 아니에요.
비치해놓고 알아서 이렇게 해먹게?
그럼 못 먹어요, 이거. 사람이 이만큼 떠가려고 그러지. 이거 이만큼 떠줘야 돼. 이거 봐.
티스푼으로, 티스푼으로, 그죠? 어, 되게 오래 가서 좋네요, 매운맛이.